You're strong, you're fast, you're powerful. That's fine. All right, here we go. Speed it up.
Yes. No. Your legs. So back down to the mat. Maybe around the spine, there is a difference. There is a difference in how and where you feel based on what you choose. The hamstrings are the how and where you feel based on what you choose. Guys, your arms didn't change.
여러분들 이 운동 진짜 재밌고 좋은데 이게 사우나 열에서 하는 거라서 얼굴이 땀이 엄청 많이 나고 이 모공이 다 열리거든요. 마치고 미스트나 토너 패드를 무조건 닦아줘야 돼요. 아니면은 모공이 다 열려가지고 그 점만 주의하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저는 너무 더워가지고 얼른 집에 와서 이제 샤워하려고요.
So if you want, you pull down, you place those elbows right where those shins are, then you can add compression. And it'll either baby lift or pull.
근데 어제 너무 힘들어 집에서 뻗었잖아요, 저.
A pinch and a pencil.
드디어 식물 사가지고 잘 키워야 되는데 되게 마음에 드는데 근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처음에는.
Really how you get that blood flowing through the body. Inner work. And pressing a little more, keep those elbows soft.
가지고 보다가
And on the exhale, let's push it down dog. Tuck the toes under, hips.
이태한한테 말했거든요.
네.
나 그 효정님이 배드민턴 치러 가자. 남자도 있어? 이렇게 웃는 거야. <laughs> 몰라? 하면서 물어봐야 돼. 저번에 한번 요가 수업을 듣는데 명상센터에 잠이 들어가지고 너무 편한 거야.
네. <laughs> 저도.
거기서 막 얼굴 마사지도 해주더라고.
예, 그래서 와서 이렇게 물, 예.
스팀 그거 해주고 막 음악 나오는데 그거 때문에 다니고 싶더라고요. 진짜 좋았어.
You may now collect your things and exit the sauna.
빨리 끝났네?
We'll see you next time.
아, 내가 5분 늦게 왔구나. 아, 맞네. 수고하셨습니다. 맞네. 좀 너무 자주 봤어. 이제 친숙해. <laughs> 지나가보면 인사해.
Run it up.
짠, 여러분. 저희는 메이슨 이발을 하려고 하는데 미용실 가면 자꾸 울어서 저희가 셀프로 한번 잘라보려고 하거든요.
Start with 5, so it's not too short.
오케이. 띵, 띵. 엄마 여기 있어. Already look better. 엄마 있어. 엄마 여기 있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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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어머, 메이슨 너무 잘한다. Good job. Yeah. Do you want some apple juice? 어, it's okay, it's okay. It's okay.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다. 엄마 잘해. 엄마 여기, 엄마 여기로 갈게요. 우와, 잘한다. 너무 잘했어. 우와, 미남. 이야, 잘한다. 꽃미남이 되고 있어요. 오케이, left, lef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인기 많다, 메이슨. 여자친구들이 좋아할걸.
Good job, Bubby.
멋있다. 메이슨 오늘 완전 최신 스타일. But he look handsome. Stop, stop. 무섭다. 너무 지금 너무 많이 잘랐는데?
Can't do straight.
아, 너무 too short.
It's not too short.
아,
I mean,
아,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뭐 수습 못해요. I don't think we can fix this anymore.
I think I can.
과자도 먹지도 못하고 무서워가지고. 말 잘했어. 너무 멋있다. 멋있네. 메이슨의 인내심이 멋있다. 언제? 내 새끼. 엄마도 울고 했는데. 미안해, 메이슨 너무 고생했어.
Let's go do bath.
너무 고생했어. 아빠 미치에 독수리 형제를 만들어. 진짜 속상해 죽겠다. 얼마나 무서웠어. 그렇게 좋아하던 과자도 안 먹고 좀 손에 꼭 쥐고 있다.
If we take him somewhere, they can fix it, I promise. It's not too short. It's just uneven.
어떡하나, 잘생긴 내 아들 이렇게 돼버렸. 어머니 너무 속상해. 진짜 아버지 미워. 내가 한다니까 진짜. 어머니 유튜브 배웠는데. 아버지는 유튜브도 안 봤잖아요. 언제 또 이런 머리 해보겠어, 맞지? 다시는 하지 말자. 그래도 귀엽다. 다시는 하지 말자. <laughs> 추억일 거야, 나중에 보면. 원래 다 추억이래. 건강하면 됐지. 아무것도 모르고 해맑게 웃는 메이슨. 아무것도 모르고 해맑게 웃는 메이슨. 열받은 어머니. 귀엽다, 그래도. 아니, 앞머리를 내가 짧게 자르지 말라서 뭐 여기까지 잘라놓고 여기 무슨 구렛나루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죠. 머리 다시 기니까 내가 진짜 여기서 참는다. 타일러가 지가 봐도 아닌지 사과나 하더라고요. 뒷모습 무슨 바가지 얹은 것처럼. 아니, 옆에 구렛나루가 웬 말이 이거 뭐냐고요, 지금. 아, 그래도 잘생겼어. 메이슨 잘생겼어? 아니, 엄마 미안해. 엄마 속상해서 그랬는데 이제 안 속상해. 메이슨 사랑해. 귀엽다, 귀엽다.
Where did Mason go?
Gracie.
There he is!
그래서 어딨지? 내일은 새로운 해가 뜨니까 다시 시작하자. 기분 좋게 시작합시다, 내일은. 아버지 용서해주세요. I love you, bye bye. 기분이 조금 나아졌어요. 왜냐면 타일러가 진심 어린 사과를 했거든요. 저를 꼭 안으면서 정말 미안해. <laughs> 타일러도 일부러 그런 게 아니니까 머리는 다시 기니까 이제 한국 가면은 메이슨이랑 저랑은 미용실부터 가려고요. 제발 미용실. <laughs> 미용실부터 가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5월에 드디어 한국 가는 걸 이제 결정을 해가지고 델타에 전화를 하려고 하거든요. 지금 전화해서 비행기 티켓 사고 올게요. 짠 여러분, 드디어 저희 편집실 선반이 완성이 되어서 편집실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좀 산뜻하게 이제 방을 꾸며보려고 어제 제가 또 식물을 또 사가지고 왔거든요. 일단은 제가 이 책상밖에 없어가지고 책상 위가 늘 너저분하고 정리가 안 됐어요. 보시면 뭐가 이렇게 많아서 일단 깔끔하게 청소기도 한번 싹 돌리고 치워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저는 화장도 하고 준비도 다 하거든요. 여기 이제 서랍이 3개가 있어요. 넣어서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드디어 이 편집실이 완성이 되었는데 어떤가요 여러분? 제가 사실 그렇게 막 인테리어 감각이 있거나 센스가 있지 않아가지고 또 나름 좀 포인트를 또 좀 줘봤는데 식물이 주는 그게 진짜 크네요. 근데 위에 식물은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좀 무용지물인데 어떡하지? 높이를 좀 낮춰야 되나? 근데 편집실이 꾸며지니까 의욕이 진짜 샘솟아서 정말 일주일에 영상 2개를 정말 도전해보고 싶네요. 아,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한국에 가게 됩니다. 할인받는 꿀팁이 있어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델타도 그렇고 대한항공도 그렇고 특정 나이 이하면은 이 할인 요금이라는 게 따로 있대요. 근데 이제 인터넷에는 안 보여요. 델타 같은 경우는. 전화를 해서 discount fare 20%를 받았거든요. 20%가 40만원, 50만원 정도 되는 돈이니까 진짜 크잖아요. 혹시나 자녀가 2명이신 분들은 100만원 가까이 아낄 수 있는 가격이니까 꼭 전화해서 물어보거나 discount fare를 적용하셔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또 다이어트도 시작하고 한맘이 되고 싶어서 제가 이틀 전인가 이 화장하고 에어레브 연습을 한다고 머리를 했었어요. 타일러가 자고 일어나서 저를 보더니 키미 어디 가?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면 오늘 촬영해? 해서 내가 아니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예뻐? <laughs> 얼마나 제가 안 꾸몄으면은 진짜 이런 화장하는 모습이 너무 드물다 보니까 타일러가 졸졸졸졸 저를 쫓아다니는 거예요. 집에서 어디 갈 때마다 어디 가? 지금 뭐 할 거야? <laughs> 오늘 진짜 예쁘다. 타일러가 자꾸 옆에서 막 응원을 해줘요. 아, 배가 쏙 들어왔다. 배가 벌써 막 얄쌍하대요. 왜요? 그 전에 배가 두꺼웠나봐요? 하니까 타일러가 그건 아닌데 훨씬 더 날씬해졌대요. Already hot, already hot 막 이렇게 하면 또 막 의욕이 생겨가지고 가서 막 팔굽혀 하고 했거든요. 또 재밌어요. 운동이 또 알죠? 한번 맞들리면 또 재밌는 게 운동이거든요. 내 몸이 바뀌는 중독, 오늘 하루 잘 살았다 이런 뭔가 뿌듯한 이 셀프 자아도취의 중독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운동이. 그래가지고 요즘 한창 재밌게 하고 있는데 간단하게 밥 먹고 그리고 친구랑 또 운동 가기로 했거든요. 그놈의 운동. <laughs> 그래서 친구랑 운동 마치고 또 요거트 볼 먹기로 했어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메이슨 데리러 갈 시간이 돼가지고 오랜만에 매운탕 당겨가지고 생선도 프로틴이니까 맛있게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슨 good morning. 아침에 이제 메이슨 데리러 가서 머리 보고 다시 한번 놀라고. 어머, 아직은 머리가 적응이 안 되네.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 보러 가는데 조금 놀라시겠어? 릴리야, 동생의 new look 어때? New look. 어? 남자답지? 잘생겼다고 해주세요, 빨리. 귀엽다고 해줘. 자꾸 보니까 귀여운 것 같다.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다. 사랑해요. 머리 참 어떡하지?
What do you think of his hair? I know it's not even too. I was upset. Tyler said we can take him to hair salon, but I think it's pretty, really short.
Yeah, <coughs> you gotta let it grow some, or you can just shave it all off.
That's what I told him. And Tyler asked me what you think about his hair. <laughs> 어, 귀여워. Oh, he's looking at you. <laughs> Oh, he know what is coming. 여러분, 저는 편집실에 둘 식물을 사러 가는데 거기가 조금 먼데 진짜 예전에 임신 전에 한 두 번 갔었나? 거기서 우리 인장이를 사가지고 왔거든요. 우리 인장이가 이제 좀 <laughs> 우리 인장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는데 인장이 1 우리 새로운 식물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다. 여러분, 저 배가 너무 고파서 이거 가면서 먹으려 했는데 이거 진짜 맛있네. 아니 여기 진짜 그냥 다이어트 식품 아니고 그냥 일반 과자 같아요. 와, 그 초코칩 쿠키는 진짜 혁명. 제가 좋아하는 초코칩 쿠키랑 맛이 똑같아가지고 그건 타일러 다 먹었대요. 조금 더 사오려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완전히 강추.
짠, 도착했습니다. 근데 어떤 식물 살지 못 골라가지고 들어가서 구경을 하면서 보도록 하겠어요. 와, 진짜 크다.
Oh, here's a smaller one with the baby.
Oh, really?
<laughs> Yeah, he's not too crazy though.
That's so cute.
He's just a baby.
I like it. Actually, I like it.
<laughs>
Yeah. Is it gonna getting bigger or?
Yeah, of course. He's going to continue to go crazy.
I like it.
Yeah.
갑자기 또 결정했고 이 pot을 이제 골라야 되는데 이 pot이 문제네. 이런 거 되게 특이하다. 오, 이거 좀 괜찮나요, 여러분? 좀 느낌 있나? 되게 귀엽다고 생각하긴 했었는데 크기가 될지 모르겠다. 물어봐야겠다. 짠! 여러분 진짜 잘 고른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예쁜데? 헉, 만족스럽습니다. 드디어 식물을 샀고 진짜 식물 킬러인데도 식물을 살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기서 이제 진짜 쉽다고 그리고 죽을 때 좀 가지고 오면 좀 살려주거나 도와주신대요. 근데 제가 그것도 모르고 우리 인장이를 제가 하늘나라로 보내고 인장이 데리고 올 거야. 진짜 너무 마음 아프네요. 미안해 죽겠다. 우리 인장이만 생각하면. 물도 2주에 한 번만 주면 된대요. 반 컵씩. 할 수 있다. 그 정도는 하겠지. 와, 여러분 저 줌PT에서 선물이 왔어요. 메이슨 열 수 있어? 열어볼까 같이? 우와! 헉, 우와! 오, 신기해. 오, 대박. 밴드. 오, 스티커. 와, 겁나 예뻐. 메이슨 어머니 선물 좀 보고 싶어. <laughs> 선물 봉인했어. 10분째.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너무 예뻐 보이는데 엄마 구경하고 싶어요. 원래 릴리 누나 밥집 가면 메이슨 쪼르르 달려와서 밥을 줘야 되거든요. 지금 unboxing 하느라 바빠가지고 안 오네요. 동생 바쁘대. 지금 unboxing 하느라 바쁘대. 그래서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하지? 이거 지금 30분 동안 갖고 노네 이렇게 하고. 네가 좀 됐어. 엄마는 메이슨 잘 때 혼자 unboxing 해볼게. 여러분 제가 원래 다른 할 일이 있어서 얼른 그 일을 먼저 하려고 했는데 릴리가 표정이 너무 우울해 보이고 나를 향해서 원망이 섞인 막 표정을 하는 거예요. 빨리 산책 안 간다고. <laughs> 릴리가 이제 엄마한테 눈빛 공격해가지고 제가 릴리 산책 먼저 갔다가 그 일을 후다닥 이제 하기로 마음 바꿨는데 릴리야 바로 지금 더 저 눈빛이 빨리 출발하고 영상 찍지 말고 빨리 가라고. <laughs> 릴리야 우리 좋은 시간 보내자. 네 어머니, 네 좋아요. 오케이 릴리. <laughs> 알겠어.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자, 릴리 오늘 너의 날이니까 맘대로 하세요. 이제 동생이 가고 싶은 곳이 아닌 네가 가고 싶은 곳을 가자, 릴리야. 시작해요. 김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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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릴리 산책 온.
기분 좋은 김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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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릴리 꼬리를 살랑살랑 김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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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릴리.
여러분 진짜 저 너무 추워가지고 모자를 썼는데 모자 쓰니까 진짜 하나도 안 추운 거예요. 저 왜 릴리가 안 추운 줄 알았어요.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죠? 수상한 어머니와 기분 좋은 강아지. 근데 진짜 릴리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다, 릴리야. 릴리가 묘기가 간식 받아먹기거든요. 준비됐어? 캐치! 와, 잘한다. 간식을 진짜 잘 받아먹어요. 캐치! 와, 봐라 봐라 지금 난리 났다 지금. 여러분 너무 예뻐요. 이거 아까 제주도인 줄 알아서 방금. 릴리 물 좋아하거든요. 지금 거의 입수하기 직전이다. 안 돼요 릴리. 참아주세요. 입수는 안 돼요. 하나 둘 셋 찰칵. 릴리야 하나 둘 셋 찰칵. 오늘을 잊지 마세요. 우리 데이트한 그날을.